안녕하세요 여러분, 청핸이에요. 제가 오늘은 진짜 너무 원가 진짜 파괴하는 이런 랜박을 판매를 해볼 거고, 가격이 6만원이고요. 택배비는 4,000원을 추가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푸짐하고요. 박스도 진짜 크거든요. 지금 이게 제 손바닥이 거의 10개 정도가 들어가는데, 그럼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wrapping지가 이제 들어가는데 몇 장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이 정도가 들어가고 100장 좀 넘으려나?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. 제 출처 무지개 곰떡메가 이렇게 9권이 들어갑니다. 소혜님 출처 떡메 2권 들어갑니다. 소혜님 출처 떡메 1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런 도안들이 이렇게 한 권씩 들어가고, 이거는 상원님 출처예요. 이렇게 해서 3권 들어갑니다. 이런 도안 떡메들 이렇게 하고, 이 영수증 떡메가 이제 제가 조금 썼어요. 네, 이 정도가 있고, 그다음 이건 다 새 거입니다. 이렇게 5권 들어가요. 이런 도안 떡메들이 들어가고, 이거는 채경님 출처 떡메입니다. 이렇게 해서 4권 들어가고, 이것도 조금 썼어요. 제 출처 보라달 떡메 2권 들어갑니다. 택봉이 이 정도가 들어가요. 떡믹이 이 정도 들어가고, 이게 떡메 분철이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총 이 정도 들어가요. 엄청 대량으로 들어갑니다. 서봉투가 2세트가 들어가고, 채경님 출처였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도안들. 이렇게 보라님 출처 안전배송 마감용 이게 도무송들이 이렇게 들어가고, 일단은 이 도안은 이렇게 이 정도가 들어가요. 몇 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런 도안 이 정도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있는데 이건 이런 도안이고, 네, 안에는 이렇게 이 정도가 들어가요. 그래도 엄청 많이 남았고, 진짜 우편 보내실 때나 이렇게 택배 보내실 때 앞에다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진짜 잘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떡메를 빼먹었는데 이렇게 한 권, 상어님 출처 떡메 한 권이 들어갑니다. 보라님 출처 이제 주소 라벨지가 이렇게 칼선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500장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제 출처 빨간 그림 이제 인스고, 이게 무광이라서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500장 덩어리로 이렇게 한 덩어리가 들어갑니다. 진짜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. 지금 이게 뭔가 아래가 잘 안 보여요. 이제 인스 세트들이 들어가는데요. 일단 이거는 네, 이렇게 이런 도안들이 들어가고, 보라님 출처 이렇게 있고, 이런 도안들 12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보라님 출처 주소 라벨지가 이 정도나 들어가고 600장 정도 될 것 같은데, 이런 도안이랑 이런 도안 해가지고 이렇게 600장이 들어갑니다. 진짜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상어님 출처 인스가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. 제 출처 제리의 우주여행 인스가 이렇게 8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런 도안 인스들이 이 정도 들어갑니다. 11세트 이렇게 들어가요. 이 세트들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도무송들이고 이렇게 다 C형 도무송들이에요. 5세트가 들어갑니다. 제 출처 딸기아미 인스가 이렇게 100장이 들어가고 모조지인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. 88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이건 이렇게 이런 도안들 채경님 출처 인스도 들어가고 이렇게 네임택도 들어가고 이렇게 4세트가 들어갑니다. 아이고. 제 출처 체리소녀 인스가 이렇게 5세트가 들어갑니다. 상어님 출처 인스랑 제 출처 그리고 이렇게 3세트가 들어갑니다. 도일리 페이퍼들이 이 정도가 들어가요. 보라님 출처 이런 도안들 7세트 들어갑니다. 이런 도안들 이렇게 이런 마감용들 해가지고 9세트가 또 들어가요. 그 다음에는 총 이런 도안들 해가지고 이렇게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. 여기 아래가 안 보이는 관계로 손캠으로 잠깐 찍을게요. 이렇게 일반 인맥들이 이 정도가 들어가요. 이제 이렇게 믹스들이 이 정도가 들어가고 예쁜 도안도 많이 있고 여러가지 넣어드렸어요. 이 정도. 아마 몇백 장은 될 것 같은데 장수는 세보지를 못했어요. 분님 뒤태가 이렇게 한 통 들어가고 양도 진짜 많이 남았습니다. 또한님 위드스타 뒤태가 이렇게 한 통이 들어가고 이런 도안 이렇게 참고해주세요. 이런 도안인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 제가 소장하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넣어드리게 되었습니다. 쪼가리 인스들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. 라벨지 믹스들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믹스들, 이렇게 도무송이랑 마감용 믹스들이 이 정도가 들어가요. 마감용 믹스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이제 인스 믹스들이 이 정도가 들어가요. 올불 립믹 40장이 들어가고 이렇게 이 정도 들어가고요. 도안은 진짜 너무 예쁩니다. 네, 이렇게 올진아님 인스가 이렇게 이 정도가 들어가요. 7호님 도안 디테컷 소량이 이 정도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택미포 6만박 소개를 마쳤는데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. 떡메만 해도 몇십 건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, 어쨌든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진짜 제가 손해보는 구성이거든요. 네, 많이 구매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구매하실 분은 오픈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